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간식, 독특 수제 프레즐 5개 입을 만나보세요. 정성 가득 수제로 만들어져 더욱 특별해요. 맛있는 간식으로 우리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아마존 초슬림 LED 조명 커버로 공간을 밝고 환하게 2% 할인된 25,870원에 만나보세요. 슬림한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하고 에너지 효율까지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반려동물 털 관리. 이제 걱정 끝. 스팀 기능으로 더욱 부드럽고 건강하게 72% 놀라운 할인가 9,900원에 득템하세요. 35,900원 상당의 애견 브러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븐문 강아지, 고양이 포대기 슬링백 70% 놀라운 할인가로 17,800원에 득템하세요. 편안하고 안전한 이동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를 위한 부드러운 사료, 더독 닥터소프트. 연어와 감자로 만든 맛있는 사료 3kg 2팩의 네코캔까지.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합리적인